조개 껍데기로 만든 풍경편. 에이, 왜 방학 중인데 학교에 나오라는 걸까? 이렇게 더운 날엔 집에서 수박이나 먹어야 하는데.
그러게 말이야.
하긴 우리 집엔 에어컨이 없어서 집에 있어도 덥기는 마찬가지지만 뭐. 타마야, 넌 좋겠다. 집에 에어컨이 있어서.
꼭 그렇지는 않아. 우리 집엔 에어컨이 없어도 엄청 시원한걸.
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laughs> 아주 멋진 풍경이 있거든. 풍경이 뭔데?
그거 혹시 먹는 거야?
조개 껍데기 장식품이야.
조개 껍데기?
그래. 사촌 동생이 남쪽 섬에 여행 갔다 오는 길에 선물로 사다 준 거야.
와, 조개 껍데기로 만들어진 풍경도 있구나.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데? 알록달록 예쁜 조개 껍데기들이 여러 줄에 매달려 있는데 바람이 불면 예쁜 소리를 내면서 흔들거리곤 해. 맑은 소리가 나서 얼마나 시원하다고. <laughs>
풍경만 있으면 시원해질까?
레이카 말을 듣고 보니까 바닷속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들 것만 같아.
아, 진짜 그렇겠다. 나도 조개 껍데기들이 부딪히는 소리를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응? 마루코 뭐 하는 거냐?
우리 반 친구 레이카가 그러는데요. 조개 껍데기로 만든 풍경이 있대요. 어떤 소리가 나는지 궁금해서요.
뭐라고? 바지락으로 풍경을 만들어?
바지락이 아니라 섬에서 나는 조개 껍데기래요. 아이, 나도 남쪽 섬에 가봤으면.
에이.
내일 낚시 간다면서요. 오늘은 일찍 자는 게 좋지 않겠어요?
아, 참 그랬었지. 오랜만에 바다 낚시 가는 건데 큼직한 놈을 낚아서 한잔 해야 하는데.
있잖아요, 아빠. 그럼 나도 같이 가면 안 돼요? 네?
응?
바다에서 조개 껍데기를 주워와서 풍경을 만들고 싶어서 그래요. 아빠, 제발요.
낚시만 방해하지 않는다면 뭐.
와!
근데 마루코, 풍경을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기는 하냐?
아니, 그딴 건 잘 몰라. 조개 껍데기만 있으면 뭐 어떻게든 되겠지.
좋았어. 그럼 나도 같이 가자. 널 위해 조개 껍데기를 주워주마.
고마워요, 할아버지. 아, 참, 타마도 데려가면 안 될까요?
그 다음 날.
남쪽 섬이 아니라도 바다는 좋구나. 자, 우리 어서 조개 껍데기를 주우러 가자.
예쁜 게 많을 거야.
아, 그럼 저도 가서 낚시해볼게요.
그래. 바다에 빠지지 않게 조심해라.
아버지야말로 조심하세요.
우와, 조개 껍데기가 사방에 널려 있어.
정말 많다, 그치?
응, 그럼 어디 주워볼까? 이거 좀 봐, 예쁜 줄무늬야. 하나 건졌고. 와, 이건 엄청 길쭉하게 생겼네.
와, 이것도 예뻐.
우와, 마치 꽃잎처럼 생겼어. 나도 갖고 싶은데.
음?
아, 이것도 예쁜데? 어이, 한쪽이 깨졌네.
어?
에? 오, 거참 신기하게 생겼군. 우와!
왜 그러세요, 할아버지?
모래사장에 이런 게 떨어져 있기도 하니까 다치지 않게 조심하렴.
네.
네. 와, 예쁘다.
정말 예쁜 소라 껍데기다. 좋아, 나도. 응?
마루코 뭔데 그래?
아, 움직이는 것 같아. 아이, 소라게인가 봐.
정말이네.
아, 미안, 미안. 와, 타마야, 예쁜 거 많이 주었구나.
네 것도 정말 예쁜 것 같아.
그래? 그렇다면 우리 몇 개만 서로 바꿀까?
응, 나도 좋아.
<laughs> 좋아, 그렇다면 마음에 드는 걸로 가져가. 자.
어디 보자. 아, 그럼 난 이걸로 할래.
우와, 그거 말이야. 역시 보는 눈이 높으십니다요, 아가씨.
<laughs> 자, 이제 네 차례야.
난 어떤 걸로 고를까? 어디, 어디, 이거야. 어때?
맘대로. 역시 보는 눈이 높으시네요.
<laughs>
<laughs> 어머나, 게가 들어있어.
뭐? 진짜로?
봐봐, 아주 조그만 게야.
이상하다. 난 게를 잡은 적이 없는데.
오, 어쩜 이게 소라 껍데기에 숨어 산다는 게일지도 모르겠구나.
아, 소라게만 소라 껍데기 속에 숨어서 사는 게 아니었네요. 아, 혹시 이걸 가져다 정성껏 키워보면 커다랗고 맛있는 게가 될지 몰라요.
오, 그렇겠구나.
아, 그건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가? <laughs>
자, 그나저나 이번엔 저쪽으로 조개 껍데기를 주러 가볼까나.
어쩐지 재밌을 것 같은데 어서 가보자.
아! <laughs>
와, 물고기가 있어.
정말 귀여워. 야!
왜 그래? 어휴.
우와, 뱀이다!
아쓰라비야! 아, 뭐라고요?
또아리를 들고 있어. 혹시 독 있으면 어떡하지? 위험해.
왜?
왜요? 뭔데요? 뱀이라고요?
아, 참 괜히 놀랐잖아요. 아이고, 뱀조개예요.
뭐야? 뱀이 아니라 조개였어? 난 그것도 모르고 괜히.
와, 여러 모양의 조개가 있구나.
그러게 말이야.
어때? 꽤 많이 모은 것 같지 않아? 이 정도면 풍경을 만들고도 남겠어.
그럼 우리 말이야, 풍경을 만든 뒤에 서로 비교해볼까?
응. 내가 훨씬 더 예쁘게 만들어야지.
우와, 예쁜 걸 많이 좋아하네, 마루코.
그렇지, 언니. 나랑 할아버지랑 얼마나 열심히 했다고.
아, 눈부신 백사장에서 열심히 찾았지.
그런데 할아버지, 이 조개들로 어떻게 풍경을 만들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몽땅 매달아 보는 게 어떻겠니?
<laughs>
에?
어이?
짜잔!
와! 조개 껍데기로 풍경 만들기?
오!
혹시 필요할지 몰라서 일부러 도서관에서 빌려와봤지.
역시 우리 사키라니까. 오, 어디 보자. 연 만드는 줄로 조개 껍데기를 묶으라고?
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아이, 빨리 풍경 소리 듣고 싶어요.
그건 그런데 마루코, 이 조개 껍데기 좀 나눠주지 않을래?
어?
실은 나도 만들고 싶은 게 있거든.
그럼 진짜 조금만 가져가. 이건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건 절대 안 되고, 뭐 이거라면 양보할게.
치사하게.
치사하면 관두든가. 난 하나도 아쉬울 거 없으니까.
아, 이게 좋겠다.
아이, 그건 좀... 아이, 하는 수 없지 뭐. 그럼 이거랑 이거랑 요거랑 이것도 줄게, 언니.
<laughs> 그래, 고마워.
그래, 이제 알겠군. 자, 이제 만들어 보자꾸나.
와! 와, 진짜 멋져요. 어떤 소리가 날지 어서 한번 들어봐요.
아, 그래, 정말 기대가 되는구나. 아,
바람이 전혀 안 부네요.
하필 그렇구나, 마루코야.
아, 이런 엉켜버렸어요.
아이, 이렇게 하면 풀릴 거다.
와!
아이, 다시 만들어야겠구나.
오호호.
그 다음 날.
우리 아빠가 만드는 걸 도와주셨어.
우와, 정말 멋지다.
그리고 이 목걸이는 엄마가 만들어주셨다.
좋겠다. 실은 나도 언니가 이걸 만들어줬는데. 이것 봐, 조개 껍데기 반지야.
우와, 진짜 예쁘다. 조개 껍데기로 정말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구나.
그러게 말이야. 그럼 우리 둘이 만든 풍경을 창가에 건 다음 같이 소리를 들어보자.
아,
와, 듣고만 있어도 시원해지는 것 같아.
아, 청량한 소리가 여름에 딱이로구나.
꼭 조개 껍데기가 얘기하는 것 같아요.
와, 어쩐지 타마니가 시인이 된 것 같아.
어?
<laughs>
<laughs>
해변가에 불던 시원한 바람을 상상하며 즐거운 여름 한때를 보내는 마루코였다.